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집 안에만 있고 이러다 보니까 몸도 찌뿌둥해지고 또 살도 조금 찌는 것 같아서 오늘 서산 트레킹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해볼게요.
Close your eyes with me, start imagining.
선생님, 제가 오늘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거든요. 서산 트레킹 코스 좀 알려주세요.
그럴게요. 오늘 우리가 걷는 길은 3구간 중에서 3-1 코스인데 이게 아라메길이라고 명명했어요. 그래서 아라메길 뜻은 뭐냐면 아라는 바다의 고어예요. 그리고 매는 산, 서산시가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바다와 산을 고루고루 둘러보고 걷는다 이런 건데, 특히나 이 3-1 구간은요, 바다의 뷰도 아름답고 바다의 맛도 좋고, 그래서 바다의 맛과 그리고 바다의 멋을 한껏 느끼고 갈 수 있는 곳이 서산의 이 삼길포 트레킹 코스예요.
오, 네. 바다를 맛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거네요.
네.
Taking your time, but making the most of it. And it can be a little hard to fit every bit of what you want into your lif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충청남도 트레킹 협회 회원분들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팜플렛 받으시고 오늘 걸을 길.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리포터 아주 예쁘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주 시원하게도 있고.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이제 힘을 내서 우리 가볼까요?
네.
3-1 구간. 자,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ve never known a love so steady.
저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기.
경치가 너무 좋네요.
네.
그러면 오른쪽은 바다고 왼쪽은 산이고, 그리고 우리는 벚꽃나무, 예, 벚나무 그늘 아래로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언제 여기 오면 제일 좋아요, 계절 중에?
저는 봄은 봄대로 좋고 겨울도 좋았어요. 눈 내렸을 때 이 나뭇잎이 떨어지니까 바다 뷰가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겨울. 아, 겨울에도 와봐야겠다.
네, 시간이 되시면 꼭 와보셔요.
네. <laughs> 와, 저 전망대 아니에요?
네, 드디어 전망대가 나오죠.
와,
네, 고진감래요. 조금 더웠지만 이제 바다 뷰가 아주 정말 좋은 곳에 가는 것이에요.
진짜 고진감래다. 와, 하늘도 진짜 예쁘고.
딱 오면 대호방조제도 훤히 보이고 당진 화력발전소도 보이고 여기 섬 대난지도 서난지도 비경도 쭉 가면 유람선이 현대정유까지 들려서 와요. 뷰가 얼마나 좋아요.
저희들 산에 트레킹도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view가 좋은 데가 사실은 많지가 않는데 해설가님이 또 설명까지 해주셔서 어우, 왜 이렇게
제가 그랬잖아요. 바다의 맛과 바다의 멋이 있는 곳이라고.
만족하세요?
아, 저는 좋아요. <laughs> 제가 사는 곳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아주 여유로워서 좋아요.
저긴 또 뭐예요? 또 장르?
아,
또 저기 있어, 장승이 있어요.
이제 드디어 봉화대로 올라가는 거지요. 자, 올라가 볼까요?
봉화도 있구네. 네.
힘내서.
봉화대 입구네요, 여기가.
네. 곳곳에 장승이 다 길을 가르쳐 주죠. 어이시고, 좋다.